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 병원에 아는 분이 입원해 계셔서 심방을 갔는데 심방을 마치고 돌아 나오면서 주차장을 향할 때 화단에 심긴 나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목련꽃 나무를 보게 되었는데 글쎄 그 목련꽃 나무까지 끝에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제가 그 목련나무를 하염없이 바라보다가 주의 음성을 잠깐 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목련나무 꽃을 보느냐? 그 나무가 물방울을 왜 맺혔느냐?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이제 봄이 되어서 만물이 소생하고 아랫역에서는 꽃 소식도 들려옵니다. 나무들도 그러할진대 우리 믿음의 나무인 저와 여러분들도 봄 되어서 예수의 향기를 마음껏 바라되 오직 복음의 향기를 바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귀한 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사연 속에 함께 하는데요. 우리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로 활동하시고 또 김포 하나교회에서 이제 은퇴 사모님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계시는 귀하신 김정자 사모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모님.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사모님.
네.
이렇게 더 아름다우셨어요.
아, <laughs>
<laughs> 사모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전국에서 good TV 능력기도를 시청하시는 모든 여러분한테 먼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굿티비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아멘. 사모님, 제가 소식 들으니까 우리 사모님께서 뭐 치유 사역으로도 또 예언으로도 또 이렇게 심방도 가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오기도 하신다는데 요즘 어떤 사역으로 바쁘신지 잠깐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10여 년 동안은 외국으로 전국적으로 집회를 섬겼죠.
네.
그러다가 한 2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또 개인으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셔서 요즘에는 이제 개인별 사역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네. 네.
너무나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치유받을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하루도 쉴 새가 없이 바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냥 그렇게 지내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전화로 이렇게 예약하고 오시기도 하고 또 가시기도 하고 그러시네요.
거의 예약이죠.
아유, 그러시군요.
네.
네, 우리 오늘 또 사연을 통해서 우리 사모님 그간의 소식도 들으면서 귀한 사연을 하나님 앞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에스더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희 아들이 34살인데 결혼하여 슬하에 아들 둘을 두었고 지금 며느리는 셋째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어렸을 때 저희 남편이 아들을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한다면서 허리띠라든지 손에 잡히는 것으로 때려서 길렀습니다. 너무 심하게 때려서 제가 몸으로 맞기도 했는데요. 아들이 중학생 때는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손주들의 머리를 자꾸만 주먹 쥔 손으로 꿀밤을 아주 세게 때립니다. 자기도 왜 그런지 아이들하고 놀아주려고 하면 손이 자동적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아빠가 퇴근해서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면 아이들이 혼비백산이 되어 벌벌 떤답니다. 그 와중에 임신한 며느리 배를 자꾸 걷어차려고 해서 여러 번 피했다고 합니다. 능력의 기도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죽음의 영이 들어와서 아들을 묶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아들 좀 살려주세요. 이런 사연인데 사실은 이제 기도 사연이 밀렸지만은 이 사연이 너무 긴급해서 제가 먼저 사연을 채택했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제가 지금 <clears throat> 그 아드님이 예수를 열심히 믿고 있는지 이제 그건 궁금한데요. 이거는 폭력의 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부모님한테 맞고 자란, 아빠한테 맞고 자라면서 그때 당시에 들어온 그 폭력의 영 같아요.
아빠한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아빠가 상처 치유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아들이 상처 치유가 필요한데 예수님 안에서 상처 치유가 돼야 되겠고, 그것이 상처 치유가 안 되면 또 그 손주들까지도 또 이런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그러나 이 에스더님이 이제 기도를 하시는 분이니까 아들과 함께 될 수 있으면 정말 열심히 기도를 하시면, 자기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예, 자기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우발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는 자기 의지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대요. 예, 예. 네. 아니라는 것이죠.
네, 자기 의지가 아니고 어떤 악한 영의 그 조종에 의해서 그런 것 같으니까 그것을 그 아들과 함께 열심히 물리치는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심지어는 이제 어머니하고 통화하는데 심지어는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옆에 타고 며느리 타고 애기들 탔잖아요.
네.
아들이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운전하고 가다가 갑자기 엄마를 쳐다보면서 혀를 낼름낼름 하면서 눈을 감고 운전을 하면서 빙그레 웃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럴 때는 이제 엄마가 너무나 무섭기도 하고 아들이지만은 그래서 아무튼 이 부분을 무엇보다도 이제 애기들을 때리니까 때려서 막 머리에 혹이 나고 심지어 임신한 이 아이, 그러니까 왜 때리냐 물어보니까 이 아이가 태어나면 또 나도 모르게 그 아이까지 때릴 것 같으니까 아예 나오지 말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영적인 부분인데, 네, 심각하죠.
네, 너무 심각하네요. 네, 네, 심각하네.
음,
그러면 이제 그 아들한테 혼자 하라면 기도도 잘 못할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예, 그 악한 영이 또 기도도 방해하니까.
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엄마가 함께 기도하자고 이렇게 달래서 함께 하는 게 좋고, 또 뭐 어떻게 해요. 부모 어머님의 기도밖에 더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나 이제 저희들과 또 합심해서 기도하면 또 우리 에스더님이 더 소망을 가지고, 예, 더 믿음으로, 예, 기도하실 줄 믿습니다.
음.
네.
네, 이 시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원치 않게 폭력적인 것들이 자녀에게나 또 배우자에게 나타난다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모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 속에 어둠의 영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 에스더님의 가정에 하나님 폭력의 영이 그 아들을 잡고 그 손주들까지 때리며 이렇게 집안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가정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 아버지로부터 얻어맞고 자라면서 그때 그 놀라는 가운데 악한 영이 들어와 이 아들을 잡고 있다면 성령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그 아들을 묶고 있는 어둠의 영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 어둠의 세력을 완전히 묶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 손주들까지도 이제 그렇게 아빠가 때릴 때 놀라서 이제 겁을 먹는다고 하는데 그 손주들에게까지도 대물림이 되지 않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그 에스더님의 아들, 이제 너 그 아들을 붙잡고 있는 어둠의 영, 너희들은 그 아들에게서 당장 목숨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그 아들은 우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는다.
주여.
너희들이 그 아들에게서 당장 목숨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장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아멘.
어둠의 세력에서 자유케 하여 이제는 오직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그 평안을 누리며 복된 가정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에스더님에게 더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들을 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 그 어둠의 세력에서 온 가족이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이제 그 가정에 주님의 호주가 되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에스더님에게 더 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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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제 그 가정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 이런 어려움 속에서 헤매는 자들에게 성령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에스더님, 아유, 눈물로 기도하는 그 내용 하나님 받으시고 꼭 아드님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 특별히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우리 김포 하나교회 우리 김정자 사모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연은 화곡동의 이규정 성도님 사연입니다. 저는 천식 폐기종 만성 폐질환이 있어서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물질이 어려운데 무엇보다 하나님과 교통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데 듣지 못해서 답답하고 갈급합니다. 성령 체험을 믿기 시작한 지 2년 정도 되었는데 어느 날 교회를 왔다 갔다만 했는데 성령님의 은혜가 확실히 임하는 체험을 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니까 믿음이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연이에요. 우리 이규정 성도님이 이제 예수 믿은 지 2년 됐는데 그래도 성령 체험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체험을 했는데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냥 교회만 습관적으로 다니는, 그래서 어떻게든지 주의 음성을 듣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도 했는데 그래도 또 속 시원하게 눈으로 보든가 들리든가 아무튼 음성을 듣고 싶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한 위로와 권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이기종 성도님 이 폐 제가 질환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서 분명히 하나님은 고치신다는 저한테 믿음이 왔어요.
아멘.
예. 우리가 이렇게 아플 때 보면 의사들이 어떤 질병인지 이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천식 폐기종, 예.
네.
우리 참 저는 좀 이런 거 들어보기 힘들었어요.
네.
근데 이러면 어떤 암 종류 같은 거 그런 거 같은데 이런 진단이 내리면 미리 겁을 먹어요.
맞죠. 네.
예, 우리가 근데 이기종님은 그 겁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성경에 많은 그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할 말씀들이 있죠.
아멘, 아멘. 아멘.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뭐 얼마나 많은 치료의 성경 말씀들이 있는데 그 말씀들을 붙잡고 분명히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치료하십니다.
아멘.
주님께서도 병자들을 치료할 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런 선포를 하셨죠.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너무나 중요해요.
아멘.
제가 이 치유 사역을 하면서도 이렇게 보면 믿음으로 정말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 본인의 믿음과 치유자의 믿음과 또 성령님과 이렇게 셋이 합해야 돼요.
아멘.
셋이 합해졌을 때 치료가 빠르고요. 그런데 자기 믿음이 적은 사람은 더뎌요. 예, 제가 그걸 많이 체험을 하면서 그 불평 불만하고 빨리 치료가 안 된다고 안 될 것 같다는 믿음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빨리 치료가 안 되더라고요.
네. 네네. 음. 음.
예, 그래서 우리 이기종님은 지금 성령 체험도 하셨고 그러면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신 걸 일단 믿으실 거 아니에요.
음. 어. 아멘, 아멘.
네, 그렇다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치료의 말씀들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분명히 하나님은 치료하십니다. 하나님은 감기나 암이나 어떤 질병도 똑같아요.
음. 아멘. 아멘.
뭐 암 치료가 더디고 뭐 감기 치료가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무슨 질병도 의사가 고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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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음.
그래서 주님의 음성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또 그 살아계심을 나타내시리라 믿습니다.
음. 아멘.
네.
오늘 우리 이기정 성도님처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길 원하시는 분들, 치유의 능력이 임하시길 원하는 분들 함께 마음의 손을 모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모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기정 성도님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그동안에 예수 믿으면서 성령 체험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폐기종, 천식 폐기종과 만성 폐질환으로 인하여서 이제 이렇게 활동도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내놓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이 질환을 치료하는 수 있는 치료해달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부탁했는데 성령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 성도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어떤 질병도 주님이 손대시면 못 고칠 질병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그 많은 것을 경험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기정 성도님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이제 함께 하심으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치료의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치료하셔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래서 이 성도님이 다시 한번 새롭게 성령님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주여.
하나님, 또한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성령이 임하시는 체험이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십자가의 은혜 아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십자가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 속에서 저희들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특별히 이기정 성도님이 이제 깨끗이 치료함 받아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마음껏 증거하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 성도님에게 붙어있는 어둠의 세력들, 폐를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너희들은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깨끗이 치료함 받을지어다.
아멘.
우리 주님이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폐는 정상으로 치료될지어다.
아멘.
치료될지어다.
아멘.
치료될지어다.
아멘.
오 성령님, 치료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이기정 성도님, 하나님의 은혜로 그 질병이 깨끗이 치료되고 무엇보다도 주님과 교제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사연 함께합니다. 제부도에서 유병하 집사님 사연입니다. 저는 2011년도에 뇌출혈로 쓰러져서 중풍이 왔습니다. 그런데 몸이 망가져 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왼쪽이 마비가 와서 작년에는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동생이 목사님이셨는데 작년에 하늘나라 갔습니다. 지금은 동생이 와서 돌봐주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 꼭 기도해 주세요. 이러한 사연입니다. 2011년도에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편마비가 오셨다는 거죠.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의 일을 너무 하고 싶지만 이제 마비가 오니까 할 수 없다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인데 위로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유병하 성도님, 벌써 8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병마와 싸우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 고통은 저도 잠깐은 겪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저도 2003년도에 뇌경색으로 왼쪽 마비가 좀 왔었어요.
아, 편마비가, 네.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면 지금 이렇게 <laughs> 건강하게 깨끗이 치료하십니다.
할렐루야. 어머나.
그래서 소망을 잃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네.
소망을 잃지 마시고 또 이렇게 특별히 믿음의 가정에서 그 기도하는 어머니와 그 목사님 동생 이런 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셨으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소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저도 지금 무릎 관절도 제가 목사님 아시다시피 오래돼가지고 다리가 오다리로 휘어졌었어요.
네.
그런데 저는 절대 인공관절 수술 안 한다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는데 그 오다리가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할렐루야.
<laughs> 네.
그러면 굽었던 다리가 펴졌다는 할렐루야.
네. <laughs> 그리고 수술하지 않고. 예, 그래서 이렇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놀랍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소망을 잃지 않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신경 그 하나하나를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라 차츰차츰 풀어주시더라고요.
아멘. 어느 순간에 또 온전히.
네, 그러면서 그렇게 돌아오게 하셨고, 그래서 아무리 내가 지금 중풍으로 마비가 돼 있다 할지라도 그 마비에서 풀어나게 하실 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님이 그거 못하시겠습니까?
아멘.
예, 절대 소망을 잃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모님 그렇게 편마비 오시고 얼마 만에 완전히 회복되셨어요? 기간이.
그거는 제가 병원에서 나올 때가, 그러니까 병원에서 18일 이번에 하반신 마비와 이쪽이 마비가 왔었어요. 이 언어도 좀 둔했었고,
네. 그럼 병원에 18일 입원했다가 퇴원하셨다가
그 다음에 퇴원해가지고 계속 기도하면서 이제 점점 회복이 됐죠.
네. 아, 할렐루야.
예.
놀라운 그런 은혜입니다.
예.
대부분 이렇게 이제 중풍으로 편마비 오시면 거의 회복이 안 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시청자 여러분, 이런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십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정말 혹시라도 한쪽에 이렇게 마비가 오신 분이 있다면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셨는데 말씀 붙잡고 기도해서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죄와 저주와 질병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유병화 성도님 오랫동안 이렇게 중풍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한쪽 마비로 인해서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주여.
그러나 이 질병이 문제가 아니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문제인 줄 압니다.
아멘.
전능하신 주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 우리 유병아 집사님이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질병은 깨끗이 치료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신경이 하나하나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우리 그 유병아 집사님이 주님 일을 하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주여,
그러나 이제 그 몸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이제 하나님 치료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신 주님, 이제 우리 집사님이 열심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데 더 열심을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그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신경 하나하나를 이제 회복시킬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 유병아 집사님 이제 한쪽 마비를 잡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 중풍, 너희들은 이 시간 우리 집사님에게서 당장 목구멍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아멘.
우리 집사님은 주님 피값으로 산 주님의 아들이다. 우리 집사님의 주인은 예수다.
아버지,
너희들은 거기 있을 수 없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한다.
아버지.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신경세포 하나하나는 정상으로 살아날지어다.
아멘.
정상으로 살아날지어다.
아멘.
신경세포, 아버지 그 인대, 근육, 아버지 모든 관절까지 성령님 이 시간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만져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명하노니 우리 주님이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정상으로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아멘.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아멘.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렇게 중풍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그들에게 아버지 믿음을 더해 주셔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유병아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은혜와 치유가 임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응답 사연 하나님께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작년에 남편의 부적절한 문제를 놓고 울며 불며 기도하다가 능력의 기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끄럽지만 사연을 올렸는데 계속해서 제 안에 분노와 억울함이 사라지지 않고 남편이 더욱 미워서 견딜 수 없었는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이전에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온전히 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나 신기하고 놀라울 뿐입니다. 30여 년 동안 밖에서 부적절한 그러한 생활을 살던 남편이 하루아침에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지역으로 이사도 와서 정말 꿈인지 생신지 모를 정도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good TV 능력의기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행복한 사연입니다. 여러분 또 응답받은 사연 함께 나눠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모님, 우리가 뜨거운 기도의 시간 가졌는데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우리 good TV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줄 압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서 이 good TV 채널을 통해서 정말 이 영적인 세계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모님 귀한 시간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우리 김포 하나교회에서 은퇴 사모님으로 개인 사역으로 충성하고 계시고 또 그리스도 군대 세계 선교 부흥사로 활동하시는 우리 귀하신 김정자 사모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린 사연에 하나님께서 꼭 응답하셔서 간증의 열매로 함께 나눌 줄 믿습니다. 우리 사모님께서는 이제 전화 사연으로 예약받고 개인 사역으로 섬겨드리고 또 치유 사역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모님께서 하시는 사역 가운데 함께 은혜의 응답을 받기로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전화하셔서 상담하시면 좋은 믿음의 열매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3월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3월에는 많은 꽃들이 피어날 텐데 우리들의 얼굴에도 예수님의 향기의 꽃, 하나님의 사랑의 꽃이 만발해서 마음껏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굿티비가 전국에 방송되면서 많은 분들이 전화 주시면서 응답받았다, 또 후원도 하고 싶다 하시는데 여러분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번호 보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